오라클 파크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한국인 스타 이정후가 눈부신 활약을 이어가면서 열광의 도가니로 변했습니다. 오클랜드 애틀레틱스와의 3연전 첫 경기에서 이정후는 시즌 7호 홈런을 기록했으며 그 속도는 무려 181km/h에 달해 경기장을 찾은 5만 6천 명의 관중을 흥분시켰습니다. 이정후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경기에서 3개의 추가 안타를 기록하며 총 4개의 안타를 쳐내 상대를 놀라게 했습니다. 미국의 한 해설자는 감탄을 금치 못하며 이런 건 처음 봅니다라고 외쳤습니다. 이정후의 인상적인 활약은 자이언츠가 애틀레스를 상대로 중요한 승리를 거두는데 기여했을 뿐만 아니라 내셔널 리그 MVP 경쟁에서도 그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했습니다. 스포킹TV와 함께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경기 3회 말 점수는 1대1로 팽팽하게 맞선 가운데 양 팀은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 속에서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정후가 타석에 올라서자 그는 마치 운명적인 협주곡을 연주할 준비를 하는 예술가처럼 방망이를 들었습니다. 애슬레스의 투수는 시속 150km의 치가 넘는 페스트볼로 유명한 선수로 누구도 쉽게 칠 수 없는 까다로운 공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이를 읽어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단순히 공을 맞힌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쳐냈습니다. 방망이와 공이 맞닿는 순간 크랙 소리가 마치 맑은 하늘에 울리는 천둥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공은 샌프란시스코의 황혼 하늘 위로 높이 솟구쳐 오른 뒤 우측 중앙 펜스를 넘으며 시속 181km의 속도로 기록되었습니다. 경기장은 순식간에 폭발하듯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56명의 관중이 일제히 일어나 소리치고 옷을 흔들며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중계석에서는 한 미국인 해설자가 마이크를 떨어뜨리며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라고 중얼거렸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홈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정후의 선언이었습니다. 저는 단순히 야구를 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역사를 만들러 왔습니다. 하지만 그 홈런은 오늘 경기에서 이정후가 선보인 완벽한 교향곡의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공을 맞힌 것이 아니라 단 한 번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경기에서 이정후는 총 4개의 안타를 기록했으며 이는 팬들을 열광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오클랜드의 투수진을 큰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서 이정후는 어깨를 부드럽게 돌리며 중견수와 우익수 사이의 빈 공간으로 단타를 쳐냈습니다.
화려한 스윙은 아니었지만 정확하고 냉정하게 찌르는 일격이었습니다. 오클랜드 투수는 이 한 방에 정신이 혼미해졌습니다. 세 번째 타석에서는 투수가 교체되었지만 이정후는 이에 굴하지 않고 강력한 2루타로 응수했습니다. 공은 우측 코너로 힘차게 날아가 벽에 부딪혔고 관중들은 다시 한번 일제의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가 한 번도 놓치지 않다니 나는 팬의 외침이 더욱 뒤에서 들려왔습니다. 마지막 타석에서 이정후는 더 이상의 홈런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는 희생플라이로 팀 동료에게 조용히 한 점을 추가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는 야구가 개인의 쇼가 아닌 팀의 경기임을 잘 이해한 사람의 플레이였습니다. 네 번의 타석, 네 번의 충격적인 순간을 선사한 이정후, 미국의 전문가들이 그를 무서운 존재라고 부르기 시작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는 단순한 현상이 아닙니다. 그는 열정, 규율 그리고 타고난 재능으로 한국인도 세계 최고의 야구 무대에서 주인공이 될 수 있음을 상기시켜주는 존재입니다. 오늘 오라클 파크에 있었다면 이정후의 홈런 후 오클랜드 투수의 표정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는 얼어붙은 듯 가만히 서 있다가 천천히 고개를 숙이며 패배를 인정하는 것이 아닌 완벽한 타격에 대한 절대적인 존경을 표했습니다. 자이언츠의 더그아웃에서는 동료들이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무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몇몇 펜스를 가볍게 두드리고 다른 이들은 처음 불꽃놀이를 본 아이들처럼 뛰어올랐습니다. 비공식적이지만 기자들에 따르면 자이언츠의 감독이 미소를 지으며 한국어로 속삭였다고 합니다. 잘했어 이정후, 진짜 잘했어. 관중석에서는 앞줄에 앉은 한국 팬들이 태극기를 높이 들고 그의 이름을 한국어로 외치며 눈물로 가득 찬 목소리를 냈습니다. 중년의 한 여성, 아마도 현지에 정착한 한국인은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얼굴을 감싸며 자랑스러움에 울고 있었습니다. TV 생중계를 보고 있었다면 미국의 한 베테랑 해설자가 공이 경기장을 벗어나는 순간 5초 동안 침묵한 후 목이 메어 말한 것을 들었을 것입니다. 이걸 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적어도 이렇게 빨리 보게 될 줄은요. 이 반응은 단순한 흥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집단적인 경이로움이었으며 스포츠가 드물게 제공하는 순간 예상치 못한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다운 무언가를 마주했을 때의 감정이었습니다. 이정후는 여기에 주목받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인터넷 현상도 KBO에서의 유행도 아닙니다. 그는 수년간의 철저한 훈련과 한국인의 불굴의 정신의 결과물입니다.
오늘 오라클 파크에서 그 사실은 더할 나위 없이 분명하게 증명되었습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사람들은 의구심을 가졌습니다. 작은 체격의 아시아 선수 메이저 리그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생존할 수 있을까? 하지만 이정후는 단순히 생존하는 것을 넘어 매일 매기 매타마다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는 요란함 없이 주목받습니다. 그저 방망이와 공하면 경기장을 숨죽이게 만듭니다. 이제 26세의 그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새로운 상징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베리 본즈와 같은 전설적인 선수를 보유했던 팀의 역사에 그의 이름이 당당히 울려 퍼집니다. 이제 타석에 오를 때마다 울려 퍼지는 이름은 더 이상 과거의 전설이 아닙니다. 그 이름은 바로 이정후 51번. 그 이름이 울려 퍼질 때 경기장 전체가 일어섭니다. 미국 내한인 커뮤니티에게 이의 존재는 MLB의 심장에 꽂힌 깃발과도 같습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말합니다. 저분을 봐라. 너와 같은 한국인이지만 미국을 정복하고 계신다. 그는 단순히 공을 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해외에서 태어난 한국 아이들. 그리고 우리는 미국 야구에 어울리지 않는다는 의심을 받았던 아시아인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정후는 그곳에 서 있습니다. 외국인이 아닌 미국의 꿈의 한 부분으로서 그는 샌프란시스코의 중심에서 한국어로 그 꿈을 다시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경기가 끝나자마자 미국의 야구계는 그야말로 열광했습니다. ESPN부터 폭스포츠까지 모든 스포츠 채널이 이정후의 시즌 7호 홈런을 반복해서 방송했습니다. MBC는 뉴스 첫 2분을 할애 한국에서 온 외계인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MLB 네트워크의 한 베테랑 해설자는 생방송 중 이렇게 외쳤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모르지만 방금 새로운 단어를 배운 것 같아요. 미쳤다. 레디의 자이언츠 팬 커뮤니티는 폭발했습니다. 트위터에는 이정후를 슈퍼맨으로 합성한 밈과 팀 이름을 샌프란시스코 정우수로 바꾼 밈들이 넘쳐났습니다. MLB 유니폼 판매 사이트에서는 51번 유니폼이 4시간도 채 안 되어 매진되었고 이는 양키스 팬들도 부러워할 기록이었습니다. 심지어 오클랜드의 한 고등학생 그룹은 이정후의 아름답고 양자 물리학적으로 완벽한 홈런을 축하하는 틱톡 영상을 올렸고 이 영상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한 토크쇼에서는 진행자가 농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뭘 먹고 이렇게 야구를 잘하는지 모르겠지만 내일부터 김치를 먹기 시작할 겁니다.
아마 가장 놀라운 점은 아시아 선수들에게 까다로웠던 미국이 이제는 어제 겨우 발음을 익힌 한국 이름에 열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쪼에이가 아닙니다. 이치로도 아닙니다. 바로 이정후. 물론 이건 상상 속 이야기입니다. 오늘 홈런은 없었습니다. 자이언츠와 애틀레스의 경기는 내일 열릴 예정이고 이정후는 여전히 훈련 중이며 밝게 웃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면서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혹시 이의 타격에 오라클 파크가 열광하는 장면을 상상하며 미소를 짓지 않았나요? 마치 역사적인 순간에 서 있는 것처럼 가슴이 뛰지 않았나요?